안녕하세요. 프리클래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치동 유주미 컨설턴트입니다. 오늘은 교과전형, 경희대, 건대, 동대 입시 전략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경희대와 건동 라인이 같은 그룹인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교과 전형에서 이 세 학교가 모두 서류 삼십 퍼센트를 반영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여 학종을 어느 정도 준비했던 친구들의 경우는 이렇게 교과 전형에서 경희대, 건대, 동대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름대로의 전략일 듯합니다. 그런데 선생님, 경희대에서는요, 이 서류평가의 합격에 당락이 좌우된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많은 학생들이 경희대 라인급 정도 되면 이미 뭐 교과 이수라든가 학업 태도라든가 탐구 역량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준비가 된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락을 좌우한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지 서류평가가 낮게 책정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도 한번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에 동국대에서는 적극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우리 동국대의 교과 전형은 교과 전형의 탈을 쓴 종합전형이다. 따라서 서류가 굉장히 변별이 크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신 산정 방법이 독특합니다. 상위 열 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많은 학생들이 일 점 영에서 일 점 오 라인으로 형성됩니다. 아, 그러면 선생님 제가요, 종합전형을 준비했었기 때문에 생기부가 어느 정도 좋고요. 거기다가 호불호, 과목에 대한 호불호 때문에 좋은 점수는 아주 좋고요. 나쁜 성적은 아주 나쁘기 때문에 상위 열 과목만 반영하면 굉장히 더 유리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학생들에게 좋은 전략이 되는 게 동국대라는 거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 건대는 어떤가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작년 이공이오 입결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공이오 교과전형 칠십 퍼센트 컷에서 경희대와 건대가 일 점 팔구로 동일했습니다. 어, 그만큼 건국대가 인기가 높아졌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거는 수능 최저 유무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경희대의 경우는 이합 오, 거기에다가 탐구 두 과목 평균이다 라고 하는 나름대로 깐깐한 수능 최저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건국대, 동국대의 경우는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건국대 입결은 경희대 라인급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근데 반면에 동국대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네, 상위 열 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입결이 올라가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열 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이죠. 아, 그러면 경희대의 경우는 수능 최저가 굉장히 변별의 중요한 요소겠네요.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이공이오에 경희대 수능 최저 충족률은 오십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여 아, 서류도 당락을 좌우한 건 십 퍼센트고 수능 최저 충족률이 오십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럼 수능에 좀 자신 있는, 그리고 어느 정도 서류가 준비되어 있는 친구들의 경우는 약간 상향을 질러볼 만 하겠네요. 네, 그 부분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입결로 설명해 드리자라고 한다면, 네, 경희대의 경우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미디어 학과가 이 점 칠칠이었고요. 아동가정학과가 이 점 삼일, 러시아 학과가 이 점 이 정도로 이렇게 수능 최저와 관련돼서도 약간, 어, 상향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는 거. 물론 올해도 이렇게 낮게 형성될까라는 건 약간 의문의 여지가 있지만 분명히 약간 펑크가 나는 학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내가 만약에 수능 최저가 자신 있어 라고 한다면 경희대, 내가 서류에 완전 자신 있어, 완전까지 자신 있어, 그리고 과목에 대한 호불호 때문에 일정 과목은 굉장히 높아 라고 한다면 동국대로. 그러면 일반적으로 입결이 그래도 내신컷이 좋아 라고 한다면 수능 최저에 자신 없고 내신컷이 높은 학교, 학생들의 경우는 어디로? 건국대로 질러볼 만합니다. 대신에 건국대에서 주의하실 필요가 있는 게 작년에 입결에서 인기학과죠. 미컴이라든가 경제학과가 이 점 이, 이 점 삼으로 약간 상대적으로 낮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인기학과들은 충원율이 높아요. 그러니까 다른 학교들도 많이 붙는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충원율이 높았고 그래서 입결이 다소 낮았을 뿐이다. 올해도 그렇게 된다라는 보장은 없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교과 전형에서 어, 서류평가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는 경희대, 건대, 동대의 특징을 알아봤고요. 수능 자신 있다. 그리고 약간 펑크나는 학과도 조금 질러보고 싶다. 경희대. 과목에 대한 호불호가 있어서 높은 과목이 있고 서류가 준비되어 있다. 동국대. 나는 수능 최저가 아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지만 내신에 있어서 변별이 있다. 건국대. 이렇게 나름의 전략을 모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어, 프리클래스 유주미 강사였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프리클래스 유주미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